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도화 IC 근방에 있는 매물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습니다. 이 매물은 정말 핫한 매물이에요. 일단은 소개를 시켜드리면요. 도화 IC에서 이제 차량 진입으로는 뭐 한 1분이면은 뭐 차량 진입하고요. 뭐 인근에 뭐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도화초등학교, 도화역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위치도는 앞에 첨부되어 있으니까 위치도는 한번 보시길 부탁드리고요. 제목에 더보기란에 지번 있습니다. 지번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이 매물은 아파트 등기입니다. 아파트 등기고요. 여기는 4층입니다. 4층인데 막힘이 전혀 하나도 없다라는 거. 방 3개, 화장실 하나, 베란다 하나 구조고요. 지금 이 금액을 보시면 손님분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구조예요. 여긴 당연히 엘리베이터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있다라는 거 참고 꼭 해주시기 부탁드릴게요. 수리는 손보실 데가 전혀 없습니다. 지금 금액대를 한 번 더 다시 확인해 주시기 부탁드릴게요. 1억 3천이 안 넘어갑니다. 바닥은 일단 강화마루예요. 손볼 데가 전혀 없습니다. 거실 확실히 나와 있습니다. 거실 구조. 넓은 구조로 확실히 나와 있고요. 지금 거실 잠깐 보고 있는데요. 지금 연식이나 전용 면적 같은 경우는 자막으로 표시해 드리겠습니다. 전용 면적 같은 경우는 15평 정도 나오고요. 평형으로 따지면은 지금 저희가 봤을 때 한 28평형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페어 유리로 다 되어 있고 막힘 전혀 없습니다. 아마 3층부터는 막혔습니다. 3층부터는 막혀 있고요. 4층부터 그 이상층은 다 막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아트홀 같은 경우는 거의 뭐 30평형 같은 크기의 아트홀 갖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안방으로 일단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안방, 여기 안방입니다. 안방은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적당한 사이즈예요. 근데 이제 무드등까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무드등까지 되어 있고, 이 매물은 영상 올라가면 금방 팔릴 것 같네요. 여기 강화마루 집이 이제 손볼 데가 전혀 없습니다. 근데 금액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금액이 너무 싸게 나왔어요. 아파트 등기로. 지금 아파트 등기로 나와 있고 엘리베이터 있고, 바로 도로가까지는 30초, 도화역, 그 다음에 도화 IC 이렇게까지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중간방입니다. 중간방인데 이게 방으로 좀 사용하실 수 있게끔 문을 만들어 놔뒀어요. 근데 뭐 소식구인 분들은 문을 터서 그냥 넓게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꼭 방으로 이용하셔야 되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문으로 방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여기 중간방, 여기가 베란다 또 있어. 아, 베란다가 두 개네요. 베란다가 두 개. 조그만 베란다가 있고, 여긴 보일러실.
베란다가 두 개라는 거 정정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또 이렇게 요거는 이제 손님분들이 터서 사용하시면 더 넓게 사용하실 수 있고 방으로 꼭 사용하셔야 된다고 그러면 이 상태에서 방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작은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제일 작은 방, 드레스룸으로 용도로 많이 사용하는데요. 여기는 침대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 침대 사이즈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예요. 그리고 베란다, 여기 베란다 있는데 여기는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탁실로 쓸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도 당연히 막힘이 없습니다. 네, 이런 매물 구하기가 좀 쉽진 않죠. 지금 보시면은 이런 게 아마 역세권에 가면은 한 1억 5천 정도? 4, 5천에 나오는데 사실 4, 5천에 나오기도 쉽진 않습니다. 일단 주방 쪽에 한번 보면은 디귿자형 이제 예전에 주부님들이 제일 많이 선호했죠. 동선이 제일 편하시다고 해서 이 디귿자형 이제 주방 시설을 제일 많이 찾으셨는데 이 구조입니다. 그 구조. 그리고 냉장고 자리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 매물이 가격이 좀 싼 이유가 좀 있습니다. 최대한 살릴 거는 살리고요. 고칠 거는 최대한 고쳤습니다. 그래서 가격을 최대한 낮춘 금액입니다. 이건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완전 특 올수리는 아니라는 거. 그러니까 최대한 살릴 수 있는 건 살린 거고, 고쳐야 될 부분은 고친 거. 이렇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화장실 사이즈 괜찮습니다. 화장실 사이즈 진짜 넉넉히 좋아요. 조명식으로 됐고 화장실 큽니다. 직접 눈으로 와서 보시면 화장실 사이즈 괜찮다고 보실 거예요. 진짜 화장실 사이즈 괜찮고요. 네, 전체적인 영상을 보면 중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도 아까 중문을 소개를 안 시켜드렸는데 중문하고 신발장 사이즈도 넉넉합니다. 이게 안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보여드리고, 네, 주방 이제 한번 보시는 거고, 주방에서 이제 이렇게 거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막힘이 없다라는 거 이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중간방은 터서 사용하셔도 되고 방으로 이용하셔도 되고, 중간방에서 이제 바라봤을 때 막힘이 또 없다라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안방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바깥으로 나가서 촬영할게요. 이렇게. 그리고 외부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한 층에는 세 세대 있고 엘리베이터는 여기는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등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총 9층에 저희 매물은 4층입니다.
네, 나왔고요. 저희는 지금 자주식이랑 기계식이랑 좀 섞여 있습니다. 근데 기계식 건축물 대장 확인한 다음에 기계식 타워 대수를 좀 표시해 드릴게요. 저희가 그 자료는 좀 없어갖고 일단 사이즈 확인 부탁드릴게요. 자, 차마다 제원이 다 틀려갖고 요건 사이즈 확인 좀 부탁드릴게요. 왜냐면 들어가는 차 있고 안 들어가는 차 있기 때문에. 그리고 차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냥 누시고 나오신 다음에 여기서 기계로 해서 돌리시면 돼요. 돌려서 나가시면 돼요. 이쪽으로 나가는 길인데 간단합니다. 요거는 작동법은 아주 간단하니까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나가는 길은, 돌려서 나가는 길은 이쪽입니다. 바로 이쪽으로 나가시면은 바로 여기는 바로 시장도 가깝습니다. 제일시장이라고 해서 재래시장이 바로 옆에요. 바로 옆에 제일시장이 바로 옆에 있고요. 바로 앞에는 종합건설본부라고 관공서도 있고 바로 옆에 도화 IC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여기가 여기 대로까지 도보로 20초 거리고요. 서울로 혹시 출퇴근하시는 분, 자차 갖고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이 매물 도화 IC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좀 관심 있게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앞이 도화 IC고요. 바로 대로예요. 대로. 버스장도 바로 앞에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 버스장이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위치는 결코 빠지는 위치가 아닙니다. 그리고 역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도화 IC까지는 한 10분 걸린다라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는 제일시장 바로 옆입니다. 제일시장 바로 옆에. 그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매물 가격 보시면 상당히 싸다라는 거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서두르십시오. 영상 마치겠습니다.